저희 집에 묵은둥이 바위솔을 어, 이렇게 꺾어지도 잘라서 이렇게 따고 정리를 깨끗이 해서 어차피 뿌리들은 이렇게 잘라주고 다육이를 심어도 되거든요. 이 바위솔은 저희 집 이 화분에 심은 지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심은 지, 심은 지 한 일 년 정도 되면은 바위솔이 예쁜데 삼 년이 이렇게 딱 지나면 이런 것들이 크면서 전잎도 많이 생기고 삼 년이 지나면 무슨 다육이든지 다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우리가 어, 이 바, 반려식물 바위솔을 어, 다육이를 예쁘게 보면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죽지 않는다고 그 자리에 오래 두면 이렇게 다육이들이 흉하게 되어서 분갈이를 해주면서 이렇게 묵은둥이들은 이렇게 여름내 좀 힘들었던 이런 전잎들이 다 깨끗이 정리하고 다시 이런 것 자체는 그대로 심어줘도 어, 문제가 없어요. 초보자님들은 음, 이렇게도 심어주고 이렇게 잘라서 심어줘도 무방합니다. 항상 무엇이든지 새롭게 준비해야 또 새로운 것이 나온 것 같아요. 바위솔을 몇 년 동안 한 자리에서 진득하게 있어줬는데 우리가 더 예쁜 모습을 보려면 그 시간과 좀 정성이 들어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몇 개는 이게 바위솔은 옆에 가지를 주렁주렁 차고 나오니까 또 늘어뜨림의 예쁨도 있고 해서 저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거는 묵은 목대라 이렇게 잘라줬는데 중앙에다가 이렇게 심어주고, 이런 것들 그냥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적은 것들은 음, 올해 이렇게 새끼를 친 것 같아요. 올해 탄생한 일 년이 되지 않은 바위솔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올 겨울이 몇 개월 남지 않았는데 겨울 되기 전에 얘들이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으면 또 내년 봄에나 이렇게 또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힘들지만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 어, 바위솔은 비가 좀 맞아도 되고 물이 좀 있어도 뭐 큰 게 썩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초보자님들은 이 바위솔 키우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키우며, 어, 안전하고 죽을 일이 없으니까, 어, 성공률이 좋아서 이 바위솔을 키워보면 좋습니다.